안녕하세요. 해바라기 시청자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여름만 되면 에어컨 때문에 전기요금 걱정되시죠? 이게 참 이십사 시간 내내 틀자니 진짜 요금 폭탄 맞을 것 같고 또 안 틀자니 너무 덥고 습하고.
그렇죠.
아, 근데 저희한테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이게 의외로 방법을 알면 좀 괜찮더라고요.
네, 맞아요. 하루 종일 시원하게 지내면서도 생각보다 요금을 많이 아낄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오, 정말요?
네. 핵심은 그 에어컨을 무작정 껐다 켰다 이게 아니고요. 내가 가진 에어컨이 어떤 타입인지 그 성격을 아는 게 중요해요.
성격이요? 에어컨 성격이라니 재밌네요.
하하, 네. 그 성격에 맞게 사용법을 딱 알면 되는 거죠. 오늘 그 자료들 바탕으로 해서 진짜 전기요금 걱정 좀 덜어드릴 핵심 비법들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우리 집 에어컨 종류 확인하는 거. 이거부터 시작해야겠네요. 인버터형 아니면 정속형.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 이게 작동 방식이 완전히 달라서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인버터형은요, 비유하자면 약간 마라톤 선수 같아요.
마라톤 선수요?
네. 설정한 온도에 딱 도달하잖아요. 그럼 이제 쉬는 게 아니라 힘을 쭉 빼고 아주 약하게 계속 운전을 해요. 페이스 조절하면서 계속 달리는 거죠.
아하, 온도를 유지하려고 계속 움직이는군요.
그렇죠. 최소한의 전력으로 온도를 쭉 유지시켜주니까 이걸 자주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 그냥 이십사 시간 쭉 켜두는 게 오히려 전기 소모가 더 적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십사 시간이요? 그게 더 적다고요?
네, 왜냐면 이게 껐다가 다시 켤 때 그 순간적으로 전력 소모가 확 올라가거든요. 자료 보니까 평소보다 육 배에서 팔 배까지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헉, 육 배에서 팔 배. 와, 그럼 진짜 자주 껐다 켰다 하는 게 완전 손해일 수도 있겠네요, 인버터형은?
그렇죠. 그 순간적인 전력 소모가 계속 쌓이면 무시 못하는 거죠.
아, 그럼 반대로 정속형은 어떤 스타일인가요? 저희 집 옛날 에어컨이 아마 정속형이었던 것 같은데.
아, 정속형은 완전 반대예요. 얘는 백 미터 단거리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단거리 선수요? <laughs>
네. 설정 온도까지 그냥 막 전력으로 질주해요. 최대로 팍 돌다가 온도에 도달하면 딱 멈춰요.
어, 그냥 꺼지는 거군요.
네. 그러다가 또 온도가 좀 올라갔다 싶으면 다시 또 전력 질주. 이걸 반복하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써야 돼요?
그래서 정속형 같은 경우는 음, 자료들 분석을 보면요. 차라리 한 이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껐다 켰다 해주는 게 더 낫다고 나와요. 계속 최대로 돌았다 멈췄다 하니까요.
아하, 그렇구나. 완전 다르네요, 진짜. 그럼 이걸 어떻게 구분하죠? 저희 집 에어컨이 뭔지?
생각보다 확인 방법은 간단해요. 보내주신 자료에도 잘 나와 있는데 보통 이천십일 년 이후에 나온 제품들은 대부분 인버터형일 가능성이 높고요.
아, 이천십일 년 기준이요.
네.
그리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 있잖아요. 동그랗게 생긴 거. 거기에 냉방 능력이나 소비 전력 같은 항목에 정격만 딱 써 있는 게 아니라 정격, 중간, 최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으면 그건 인버터형이에요.
아, 정격, 중간, 최소 이게 있으면 인버터.
그렇죠. 만약에 그냥 정격 능력 이렇게 하나만 딱 적혀 있으면 그건 정속형일 확률이 높습니다. 절전, 스마트 이런 글씨가 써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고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종류를 알았다고 치고 다음은 온도 설정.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자료들 보니까 공통적으로 황금 온도라는 걸 얘기하던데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
네, 맞습니다. 바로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이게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고요. 에너지관리공단이나 뭐 삼성전자 같은 제조사에서도 다 권장하는 온도예요.
그 정도 온도가 그렇게 효과가 큰가요? 약간 더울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게 수치로 보면 차이가 꽤 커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한 이십사 도로 맞춰놓고 쓰셨다면 그걸 이십육 도로 딱 이 도만 올려도 전기 사용량이 십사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해요.
와, 이 도에 이십 퍼센트요? <laughs> 생각보다 엄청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세게 강풍으로 틀어서 빨리 실내 온도를 희망 온도 근처까지 훅 낮춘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십육 도 정도로 맞춰놓고 쭉 유지하는 거. 이게 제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아하, 처음엔 강하게, 그 다음에 이십육 도로 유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또 빠지지 않는 얘기가 선풍기나 서큘레이터 같이 쓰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효과가 그렇게 좋아요.
어, 이건 정말 중요해요. 거의 뭐 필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필수 조합.
네. 에어컨 설정 온도를 일 도나 이 도 정도 살짝 높이는 대신에요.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같이 트는 거예요. 그러면 에어컨에서 나온 찬 공기가 방 구석구석까지 훨씬 잘 퍼져나가거든요.
아, 순환이 잘 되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몸으로 느끼는 체감 온도는 훨씬 더 시원해요. 근데 신기하게도 전기요금은 오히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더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와, 시원함은 더하고 요금은 줄이고 이거 완전 좋은데요. 선풍기 전기세는 괜찮고요.
네, 그럼요. 선풍기 전기 소모량은 에어컨이랑 비교하면 뭐 거의 사십분의 일, 오십분의 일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야, 사십분의 일. 마음껏 틀어도 되겠네요.
네. 아, 그리고 이때 팁이 하나 더 있다면 에어컨 바람 방향은 위쪽을 향하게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위쪽이요? 왜요?
차가운 공기는 무거워서 아래로 내려오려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위로 쏴주면 찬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서 방 전체를 순환시키는 데 더 도움이 되거든요.
아하, 대류 현상. 오, 과학적인데요?
네, 그런 원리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좀 의외였어요. 실외기 관리가 그렇게 중요하다면서요? 솔직히 실외기는 그냥 베란다 밖에 있거나 건물 외벽에 붙어 있어서 신경 잘 안 쓰게 되는데.
맞아요. 대부분 그렇죠.
근데 진짜 놀랍게도 에어컨이 쓰는 전기 있잖아요. 그 전력 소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그 실외기에서 발생한다고 해요.
네, 구십 퍼센트요? 에어컨 본체가 아니라 실외기가요?
네, 실외기가 하는 일이 결국 실내의 더운 열을 밖으로 빼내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실외기가 너무 뜨거워지거나 주변이 막혀서 열을 제대로 못 빼내면 에어컨 효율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그럼 당연히 전기를 훨씬 더 많이 쓰게 되는 거고요.
와, 구십 퍼센트라니 진짜 충격적인데요. 그럼 실외기는 어떻게 관리해야 돼요? 뭐 물이라도 뿌려줘야 하나요?
하하, 뭐 물을 뿌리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기본적인 관리예요. 일단 실외기 주변에 물건 같은 거 쌓아두지 마시고 공기가 잘 통하도록 공간을 확보해주는 게 중요해요. 벽하고도 최소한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은 떨어뜨려 놓는 게 좋고요. 쫙 내리쬐는 곳에 실외기가 있다면 그늘막 같은 걸로 직사광선을 좀 가려주는 것만으로도 효율이 꽤 올라간다고 합니다. 열을 덜 받으니까요.
그늘막 설치. 오케이. 또 있나요?
음, 그리고 필터요. 에어컨 안에 있는 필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아, 필터 청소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는데.
그렇죠. 근데 이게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청소해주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필터에 먼지가 꽉 끼어 있으면 공기 순환이 잘 안 돼서 냉방 효과가 뚝 떨어져요. 그럼 결국 에어컨은 더 세게 돌게 되고 전기를 더 먹는 거죠.
그렇군요. 필터 청소만 잘해도 전기 절약이 되는 거네요.
네, 이런 작은 관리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국 그 무서운 누진제 구간을 넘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아, 맞다. 누진제. 여름철에는 특히 사백오십 킬로와트 넘어가면 요금이 확 뛰잖아요.
네, 그렇죠. 그 구간을 넘느냐 안 넘느냐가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소해 보이는 관리들이 결국 그 구간을 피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하네요. 혹시 또 다른 절약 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몇 가지 더 있죠. 예를 들면 전기요금이 좀 비싼 시간대가 있잖아요. 보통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 사이 피크타임인데 가능하다면 이 시간대에는 사용을 조금 줄이거나 온도를 살짝 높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아, 피크타임 피하기.
그리고 요즘 에어컨들 보면 자동 모드나 절전, 스마트 모드 이런 기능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에어컨이 알아서 주변 환경에 맞춰서 최적의 상태로 운전을 해주니까 편리하기도 하고 요금 절약에도 도움이 되죠.
오, 자동 모드 그냥 믿고 맡기면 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아까 인버터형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인버터형 에어컨 쓰시면 잠깐 외출할 때 뭐 한 이 시간 이내로 짧게 나갔다 올 때는 아예 끄는 것보다 그냥 온도를 한 이, 삼 도 정도 높여두고 나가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이라는 분석도 있어요. 다시 켤 때 드는 전력이 더 크니까요.
오호, 잠깐 나갈 땐 끄지 말라. 이것도 기억해야겠네요.
마지막으로 아주 기본적인 건데 창문에 커튼이나 블라인드 치는 거예요. 바깥의 뜨거운 열기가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것만으로도 냉방 효율을 꽤 높일 수 있습니다.
하, 이것도 기본이지만 중요하죠.
와, 오늘 진짜 에어컨 전기요금 아끼는 알짜 정보들 정말 많이 얻어가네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첫째, 우리 집 에어컨이 인버터형인지 정속형인지 꼭 확인하기. 둘째, 황금온도 이십육 도 유지하면서 선풍기나 서큘레이터 같이 쓰기. 셋째, 의외로 중요한 실외기 주변 정리하고 그늘 만들어주기. 그리고 필터 청소 이 주에 한 번씩.
그렇죠. 딱 그 핵심만 잘 기억하고 실천하셔도 효과가 클 겁니다.
이것만 잘 지켜도 올여름 전기요금 고지서 받을 때 좀 덜 무서울 것 같아요. 하하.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런 내용들 잘 활용하시면 뭐 에어컨을 이십사 시간 튼다고 해도 생각보다 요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을 수 있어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누진제 구간 사백오십 킬로와트아워 이거 넘지 않도록 관리하는 건 계속 신경 쓰셔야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좋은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해바라기처럼 밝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